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는지요? 최근 벌어진 계엄 사태와 탄핵 통과를 겪으면서 드는 생각은 지금까지 역사가 순식간에 낡은 역사가 되어 막을 내리고 앞길이 전혀 예상되지 않는 새로운 역사의 한 장이 펼쳐졌다는 것입니다. 이 와중에 국민들로부터 주목을 받아 새롭게 부상한 인물도 있는 형편입니다. 뒤집고 또 뒤집히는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다이나믹 코리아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요즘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일들의 결말은 어떻게 날까요? 무엇보다도 기도와 깨어있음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루가복음은 그리스도의 어머니 되시는 마리아에 대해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리아를 통하여 믿음과 순종, 용기와 굳은 심지 등 그리스도인이라면 갖춰야 할 덕목에 대하여 살펴볼 수 있습니다. 마리아의 삶을 통하여 하느님을 믿는 우리가 갖춰야 할 덕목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리아는 세례 요한의 어머니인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가진 지 6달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의 방문을 받습니다. 당시 그녀는 다윗 가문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을 했지만 아직 처녀인 처지였습니다. 천사는 마리아를 찾아가 이렇게 인사합니다. 은총을 가득히 받은 이여 기뻐하여라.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뜻밖의 천사의 방문을 받은 마리아는 이 말이 무슨 뜻인가를 곰곰이 생각하게 됩니다. 기록에 의하면 당시는 15살 정도가 되면 결혼을 할 수 있었고 마리아도 그 정도 나이대였다고 합니다. 아마도 천사의 방문은 어린 소녀의 심경을 복잡하게 했을 것입니다. 이런 마리아에게 천사는 하나님의 계획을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이제 아기를 가져 아들을 낳을 터이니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 아기는 위대한 분이 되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시어 야곱의 후손을 영원히 다스리는 왕이 되겠고 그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이는 실로 어마어마한 계획이 아닐 수 없지만 마리아는 아직 자신이 남편 요셉과 동침할 수 없는 처지였기에 다음과 같이 반문합니다. 이 몸은 처녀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자연법칙에 따르면 결혼을 하지 않고 남녀의 결합도 없이 아이가 생긴다는 것은 요셉의 태도에서 보듯이 파혼의 충분한 사유가 되며 나아가 당시의 율법에 따라 돌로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중대 범죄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마리아는 매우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의문을 제기한 것입니다. 이에 천사는 성령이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감싸줄 것이다. 그러므로 그 거룩한 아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게 될 것이며 이는 마리아의 친척인 엘리사벳이 늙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아이를 가진 것을 보면 일어날 수 있는 일인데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안 되는 것이 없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자 마리아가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지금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라고 대답했으며 이에 천사는 홀연히 마리아를 떠나게 됩니다. 나이가 들었지만 남녀의 결합으로 인해 아이를 잉태하는 것과 성령을 통해 처녀의 몸으로 단독 잉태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전자는 그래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 법칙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고 후자는 그 법칙을 완전히 뛰어넘는 비정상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던질 법한 이 질문을 던지지 않았습니다. 즉 마리아 역시 천사의 말을 받아들임에 있어서 상당한 비약이 있었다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러한 마리아의 비약을 가능하게 한 것일까요? 우리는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오기 전에 이미 마리아가 하나님에 대해 돈독한 신뢰를 가졌던 사람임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이 없다면 마리아가 보였던 비약은 설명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안 되는 것이 없다고 믿는 신앙적 바탕이 이미 마리아에게 놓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홀로 생기지도 않고 급격히 쌓여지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 믿음을 갖는 과정은 결국 수많은 경험 끝에 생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관계의 상태를 표현하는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낳는 행위가 바로 순종입니다. 당연하지만 믿음이 없다면 순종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늦게 본 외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 자신은 알지 못하는 계획을 하나님께서 갖고 계실 것이라고 믿지 않았다면 아브라함은 이삭을 데리고 잠적했거나 아니면 거세게 반항했을 것입니다. 참되고 완전한 순종은 모든 덕 중에서 가장 뛰어난 덕인 법입니다. 또한 순종은 염려를 갖지 않습니다. 마리아는 네라는 대답이 불러올 후폭풍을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자칫하면 파혼을 당하고 돌로 맞아 죽을지 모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지금 여기에서 자신에게 이루어지기를 순종했습니다. 이처럼 순종하면서 자신을 정화시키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마땅히 찾아올 것입니다. 하나님은 원래 내가 나를 위해 선택하지 않는 곳에서 나를 선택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리아를 통해 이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마리아의 믿음과 순종을 알아본 엘리사벳은 성령을 가득히 받아 큰 소리로 외칩니다. 모든 여자들 가운데 복되시며 태중의 아드님 또한 복되십니다. 주님의 어머님께서 나를 찾아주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 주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꼭 이루어지리라 믿으셨으니 정녕 복되십니다. 이에 마리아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마니피캇, 즉 마리아 송가로 화답합니다. 마리아는 자신을 사회적으로 비천한 신세에 놓인 존재라고 인식한 동시에 신앙적으로는 하나님의 종이 된 자임을 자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이러한 자신에게 찾아오신 하느님을 찬양합니다. 그 찾아오심으로 인해 마리아는 이제 온 백성이 자신을 복된 여인으로 부르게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시선을 자신으로부터 특정한 사람들, 즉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로 돌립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으로 인해 결국 자비를 입게 될 것이라고 노래합니다. 이어 마리아는 주님의 자비와 심판이 어떻게 드러나는지 구체적인 예를 들어 말합니다.
주님을 외면하거나 무시하는 교만한 자들과 권세 있는 자들, 그리고 부유한 자들은 흩어지고 내동댕이 쳐지며 빈손으로 남게 되어 지금까지 누리던 지위를 박탈당하는 전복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반면 보잘것없어서 겸손한 사람들을 높이실 것이며 배고픈 사람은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는 자비가 펼쳐질 것입니다. 이사야의 예언대로 모든 골짜기는 메어지고 높은 산과 작은 언덕은 눕혀져 굽은 길은 곧아지며 평평해지는 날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인간의 기대와 인간적 기준을 뒤엎으시고 가난하고 비천하고 약한 자리에 함께 계신 하나님이 결국 그러한 자들을 통하여 뒤엎음, 즉 전복을 부르는 변화의 섭리를 펼치실 것임을 노래했습니다. 이러한 가치의 전복은 마리아의 아들인 예수님께 그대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마리아 성가의 세계관은 예수님의 진복팔단의 세계관과 유사한 측면이 존재합니다. 그 어머니의 그 아들이기 때문일까요? 아쉽게도 이러한 전복은 현실 사회에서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마리아 성가를 제대로 이해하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마리아를 통해 역사적 전환점을 가져오셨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상의 새로운 질서, 하느님의 나라를 이룩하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현전을 믿고 받아들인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마리아는 마리아 성가를 통해 하나님의 전복 의지를 용감하게 노래함으로써 교만한 자들과 권세 있는 자들, 그리고 부유한 자들과 등을 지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마리아는 한 세상 잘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요지의 인물이나 공공의 적이 되었을 것입니다. 다행히 마리아가 박해를 받았다는 기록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세상은 정말 희한하게도 의인보다는 악인들이 더 잘 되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의로운 사람들에게 따르는 것이 고난입니다. 왜 의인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고난이 많은 것일까요? 대림절기 복음에 등장했던 주요 인물들 세례 요한과 성모 마리아, 그리고 주인공인 예수 그리스도의 운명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하나같이 비극으로 끝났습니다. 세례 요한은 참수를 당했으며 마리아는 자식의 죽음을 먼저 경험하는 참척을 당했으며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움직이고 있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지배권을 불의한 자들 그리고 그들을 지배하는 악령에게 넘기셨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주하는 세상의 생생한 실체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전복을 이루고 말 것이라는 믿음, 그리고 그것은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으로 인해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 이 믿음만이 우리를 허무주의에 빠지지 않게 하는 처방이 될 것이며 이 믿음을 끝까지 지니는 자에게 구원이 내릴 것입니다. 이를 믿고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